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800m 마지막 10경주 제주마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반선도 안쪽에서는 2번 용병신화, 바깥쪽에서는 7번, 8번, 9번 등이 따라붙으면서 빠른 속도로 앞서나갑니다. 바깥쪽 7번 대지열차가 선두에 나섰고 외곽 쪽 8번 선물이와 9번 천봉원수 두 마리 마필의 2위권 싸움 팽팽합니다. 7번, 8번, 9번 그들 안쪽에서는 2번 용병신화, 바깥쪽 3번 믿음꿈이 5위권 쳐져 있고 하위권에 5번, 4번, 6번, 1번, 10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7번 대지열차 거리차 2, 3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행을 이어나갑니다. 바깥쪽 8번 선물이와 거리차 3마신 정도 벌어진 채 외곽에서는 9번 천봉원수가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7번 대지열차 2위권 혼전 속 8번 선물이와 그 안쪽 틈을 노린 3번 믿음꿈, 2번 용병신화가 맞서 있고 5번 자활과 외곽 쪽에서는 9번 천봉원수 뒤로 밀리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7번 대지열차 단독 선두에 2위권 혼전 속 바깥쪽 3번 믿음꿈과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안쪽 나윤영세 2번 용병신화 팽팽합니다. 2번, 3번, 10번 세 마리 3파전 선두는 7번 대지열차 단독 선두입니다. 2위권에 10번 미래세상이 올라서면서 7번, 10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800m race.